예림아, 이거 수박 주스 먹어. 여기 수박 주스 맛집이야.
아, 진짜?
응.
음, 진짜 맛있는데?
그지?
응.
야, 근데 신기한 게 생과일을 간 거잖아, 이 수박 주스가.
어.
근데 왜 이 주스 안에는 씨가 없지?
아, 이거 그걸로 만들었나 보다.
뭐?
그 우장춘 박사가 개발한 거 있잖아.
아, 그거?
응, 응. 수 없는 씨박.
뭐?
수 없는 씨박.
씨 없는 수박이잖아.
아, 오빠. 헷갈렸다. 아, 미안.
아, 씨 없는 수박을 수 없는 씨박으로 헷갈렸다고?
어,
아, 수박이지.
미안. 헷갈렸어.
음. 너 뭐 하고 있어?
아, 나 요즘에 영어 공부하잖아. 영어 공부 너무 재밌네.
아, 진짜?
응.
너 영어 이거 조금 하다가 때려칠 줄 알았는데 존나 열심히 하네?
뭐라고?
존나 열심히 해.
오빠, 여자친구한테 존나가 뭐야. 말에는 그 사람 인격이 담긴다 그랬어. 존나 이런 거 쓰지 말고 바른말 고운말 쓰라고.
아, 알았어.
알겠어?
음. 아, 잠깐만. 이거. 여기 주스 네 카드로 샀어.
이 씨발.
뭐?
이 씨발.
야, 바른말 고운말 쓰라더니 왜 욕을 해?
나 욕 안 했는데?
방금 욕했잖아.
아니, 오빠, 이거 봐봐. 씨 없는 수박인 줄 알았는데 여기 씨가 있다니까?
그래서
이 씨바.
뭐?
이 씨 봐. 이 씨 보라고.
아, 이씨 보라는 얘기였어.
응, 오빠, 오빠. 이 씨바. 이 씨바.
아, 그래?
어, 보여?
어, 보여.
씨가 있네.
아, 왜 수박에 씨가 있는데 욕 처먹는 기분이 들지?
뭔 소리야, 오빠. 나 욕 못하는 거 알잖아. 나 태어나서 욕해본 적이 한 번도 없다니까?
그래?
아, 욕하는 거 너무 싫어. 바른말 고운말 써.
알았어. 영어 공부 뭐 하고 있는데 한번 보여줘봐.
안 싫어.
아니, 보여줘봐.
안 싫어.
아, 좀 보여달라니까.
아이, 씨발놈이.
뭐?
아이, 씨발놈이.
야, 영어 공부 뭐 하냐니까 오빠한테 욕을 해.
아니, 영어 공부하는 거 대답한 거잖아, 지금.
뭐 하는데?
I see, follow me.
아, 그거 공부하고 있었어?
어, 그래.
그래, I see.
응, 응.
알겠다. Follow me. 따라와.
그래.
이거 하고 있었다고?
그래. 알겠으니까 따라오라고. 아이, 씨발놈이.
영어 한 거 맞아?
영어 한 거잖아.
예림아,
어?
너 영어 공부 안 하면 안 돼?
왜? 나 영어 좋아하는데 왜? 이제서야 막 맞들렸는데.
아니야, 너 노트 내놔.
아, 씨발놈이.
뭐?
알겠으니까 따라오라고.
영어 회화한 거야?
그치?
그래?
어.
아, 오빠 왜 계속 욕 처먹는 기분 들지?
뭔 소리야, 오빠. 나 욕 못하는 거 알잖아.
근데 오빠 어제 친구들하고 오랜만에 술 마셨잖아.
응.
근데 일 차 고기 먹고 이 차 호프집 갔다?
응.
근데 내가 요즘 술이 약해져서 삼 차부터 막 기억이 가물가물한 거야. 아, 기억이 잘 안 나. 아, 왜 이렇게 기억이 잘 안 나지?
빠가냐?
뭐?
빠가냐고.
너 왜 자꾸 욕을 해?
무슨 욕? 일 차 고기, 이 차 호프집 갔다며. 삼 차 바 가냐?
뭐? 바 가냐고?
물어본 거잖아.
아, 바 가냐고 물어본 거야?
어.
비 에이 알?
어.
바 가냐고?
어.
아, 아, 나 근데 진짜 어제 바를 갔는지 어디를 갔는지 진짜 기억이 안 나.
바 가냐?
아니, 대답을 했는데 왜 자꾸 물어봐. 술을 마시면은 요즘에 정신을 못 차리겠어.
응.
아, 술이 너무 약해져서 금방 취해. 아, 왜 이러지?
오빠, 그렇게 술 먹고 맨날 취하잖아.
음.
그러면은 날 따라와. 아이, 씨발놈이.
아, 그래?
어.
영어 공부 진짜 열심히 하네.
그니까.
응? 와, 진짜 여신이다, 여신. 봐봐. 와, 진짜 김태희는 진짜 영원한 우리의 여신이야. 와, 진짜 미치겠다. 아, 나 이번에 김태희 옛날 작품을 내가 다시 보기로 또 봤는데 완전 뻑가가지고 김태희 인터넷 팬카페 가입했잖아. 근데 거기 운영진 애들이 열심히 안 하는 것 같아. 등업 인사 글을 올렸는데 등업을 안 시켜주네. 아, 나 아직까지 새싹 회원이야.
젖밥이야?
뭐?
젖밥이냐고.
너 보자 보자 하니까 왜 오빠한테 자꾸 욕을 해?
어?
방금 오빠한테 욕했잖아.
아니, 이 사진, 오빠가 보고 있는 사진.
어.
이 김태희 옆에 저 오빠 비야?
어. 뭐?
저 오빠 비냐고.
저 오빠비냐고?
응.
그 얘기야?
그래. 젖밥이야?
아, 말을 좀 빨리 해서 그런 건가?
어. 내가 말이 좀 빠르잖아.
아, 말을 좀 빨리 해서 저 오빠 비하를.
족밥이야?
어, 맞아.
어.
이 오빠 비하.
어, 젖밥이구나. 오빠, 나 근데 요즘에 사업 구상하고 있다 했잖아.
응. 어.
근데 내가 사업을 구상하다가 딱 이제 결정을 내렸어. 뭐 할지.
뭐 할 건데?
내가 쇼핑몰을 차릴 건데 내가 좀 얼굴도 되고 몸매도 되잖아. 그니까 이 쇼핑몰에 쇼핑몰 모델을 내가 딱 하는 거지. 내가 이쁜 옷을 입으면은 사람들이 보고 얼굴도 예쁘고 몸매 좋은 애가 입었으니까 이 옷을 딱 살 거란 말이야. 대박 날 것 같지 않아? 어떨 것 같아?
찻뱅이 까네.
어?
찻뱅이 까네.
오빠, 이거 무슨 뜻이야? 이거 약간 좀 뭐 뱅크 이런 건가? 뭐야, 무슨 뜻인데? 어? 무슨 뜻인데?
이거 그냥 욕한 거야.
어?
잣뱅이 까는 소리 하지 말라고. 네가 뭐 쇼핑몰 차리고 네가 직접 피팅 모델을 한다고?
어.
잣뱅이 까네.
어?
예림아, 그걸 누가 사.
오빠.
너 그랬다가는 망해. 전재산 다 날려.
그래?
잣뱅이 까는 소리라고 있어. 정신 차려.
아, 그래?
잣뱅이 까는 소리 하지 마. 알았지?
어.
왜 갑자기 잣뱅이 까는 소리라고 있어.
아니, 오빠.
응.
그게 아니라 사업 계획이 딱 있다니까?
얘기해봐.
내가 처음에는 사업 자금으로 모아둔 오백만 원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옷을 사고 우리 집에서 촬영을 하는 거지. 그래서 한 월 매출 오천만 원 정도 그렇게 만드는 거야. 그러면은 일 년 대박. 일 년 되면 육억이지. 그러면은 몇 년 안에 그냥 몇십억 확 버는 거라니까?
와, 너 이렇게 구체적인 계획을 들으니까 넌 진짜 경영 마인드가 있다.
아, 진짜?
어.
<laughs> 어떤 경영 마인드?
허경영 마인드.
어?
너 지금 이거 허경영 마인드야.
어?
오백만 원으로 몇십억을 번다고?
어.
잣뱅이 까는 소리라고 있어. 예림아, 너 그거 지금 허경영 마인드라니까. 완전 공중부양하는 소리라고 있어. 인생은 그렇게 축지법으로 갈 수가 없어.
오빠 내 눈을 바라봐.
잣뱅이 까는 소리 하네.
<laughs> 어?
잣뱅이 까는 소리를 자꾸 하냐 너는. 하지 마.
아, 그래?
어, 뭔 오백만 원으로 몇십억을 벌어. 예림아, 우리 잣뱅이 까는 소리 그만하고 술이나 먹으러 가자.
아, 그래. 빠가냐?
어, 바 가자.
빠가냐?
바 가자고.
그러니까 빠가냐고.